오늘 소개할 책은요, 바로 브라이언 트레이시 작가님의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새해 계획을 세우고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겠다고 다짐했지만 결국 작심삼일로 끝나버린 경험 말이에요. 우리는 모두 변화를 원하지만 왜 실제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까요? 오늘 소개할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는 바로 이 문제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40년간 성공학 분야의 최고 권위자로 인정받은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수많은 성공 사례를 분석해서 찾아낸 진짜 변화를 만드는 행동의 과학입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실패한 이유는 완벽한 계획에만 매달렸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완벽한 계획은 없다. 있는 건 완벽한 행동뿐이다. 이 책의 첫 번째 핵심 원칙은 2분 규칙입니다. 어떤 일이든 2분 안에 할 수 있다면 지금 당장 하라는 거예요. 이메일 답장, 책상 정리, 운동복 준비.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procrastination, 즉 미루는 습관에 빠지는 이유는 일을 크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분이라는 시간은 우리 뇌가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마법의 시간이에요. 두 번째 핵심은 스위스 치즈 방법입니다. 큰 프로젝트를 치즈에 구멍을 뚫듯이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 해결하는 방법이죠. 예를 들어 책을 쓴다는 목표가 있다면 오늘 한 페이지만 쓰기, 내일 목차 만들기처럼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단위로 쪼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완주에 대한 부담감 없이도 자연스럽게 목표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먹어치우기 기법입니다. 하루 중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일을 아침에 먼저 해치우라는 뜻이에요. 우리의 의지력과 집중력은 하루 종일 동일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가장 높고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져요. 그래서 가장 에너지가 높을 때 가장 중요한 일부터 처리해야 합니다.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트레이시가 제시하는 80 법칙의 활용입니다. 우리 활동의 20가 결과의 80을 만들어낸다는 파레토 법칙을 행동에 적용한 거예요. 즉 정말 중요한 20이 행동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직장인이라면 회의 10번 참석하는 것보다 핵심 프로젝트 하나에 집중하는 게 더 큰 성과를 낸다는 거죠. 이 책이 다른 자기계발서와 다른 점은 실행의 구체성입니다. 단순히 열심히 하라, 꿈을 가져라 같은 추상적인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오늘 당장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해요. 21일 습관 형성법, 시간 차단 기법, 목표의 시각화 등 모든 방법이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설명됩니다. 특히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부분은 디지털 디톡스와 집중력 관리 챕터예요. 스마트폰과 SNS로 인해 우리의 집중력이 평균 8초로 줄어들었다는 충격적인 통계와 함께 이를 극복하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알려줍니다. Phone free zone 만들기, 알림 끄기, 몰입 시간 설정하기 등 바로 적용 가능한 팁들이 가득해요. 트레이시는 또한 실패에 대한 관점의 전환도 강조합니다. 실패를 끝이 아니라 학습의 기회로 보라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실패를 더 많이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더 많이 시도했기 때문이죠. 빨리 실패하고 빨리 배우고 빨리 적응하라는 그의 조언은 특히 변화가 빠른 현대사회에서 더욱 가치 있는 메시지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와닿았던 부분은 작은 승리의 중요성이었어요. 우리는 항상 큰 성공만 바라보지만 실제로 지속 가능한 변화는 작은 승리들의 누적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 운동 30분 한 것, 책 10페이지 읽은 것, 새로운 사람과 대화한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1년 후 완전히 다른 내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트레이시가 강조하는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기입니다. 완벽한 계획을 세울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불완전해도 지금 시작하라는 거예요. 걷기 시작한 다음에 방향을 조정할 수 있지만 서 있기만 해서는 아무 곳에도 갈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 2024년도 벌써 몇 달이 지났잖아요. 혹시 아직도 변화를 미루고 계신가요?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이 책은 바로 지금 당신의 인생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로드맵을 제공합니다. 책을 읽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배운 것 하나라도 당장 실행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정말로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으니까요.